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택 인사드리겠습니다. 3월 28일 월요일 새벽 조교가 끝이 났습니다. 기나긴 여정이었던 3월의 월말 경마를 종지부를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4월 경마에 돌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아직까지 경마장에 개나리나 벚꽃은 안 폈는데요. 다음 주 정도 되면 꽃망울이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오늘 뭐 월초 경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마필들이 훈련에 참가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뭐 특이사항이라고 한다라면은 유독 병합 훈련이 좀 많이 시행이 되면서 자, 마필들이 병합 조교에 굉장히 좀 의욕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그 점을 좀 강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조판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굉장히 많은 마필들이 훈련을 했기 때문에 월초 경마지만은 편성은 굉장히 좀 빡빡할 것이다. 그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이번 주 대상 경주는 아니고 특별 경주가 열리죠. 남아공 트로피 그리고 터키 트로피 두 개 경주가 열리는데, 뭐 그 해당 경주에 대해서는 내일 화요일 방송에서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고, 자, 오늘 월요일 새벽 훈련 시 좀 눈에 들어왔었던 마필들을 우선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조 마방의 모던 베스트라는 마필, 직전 경주 마필이 이제 경주로에 나와서 폭주를 했던 그러한 마필입니다. 훈련 상태는 이번 경주 좋습니다. 다만 이 현장에서 좀 마필이 끌리지 않고 그리고 폭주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확인이 돼야 되는데, 훈련 상태로는 직전 경주보다는 좀 눈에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배당 마필일 겁니다. 직전 경주 바닥을 쳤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강하게 노림수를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자, 14조 이신영 마방 프린세스 삭스와 플라잉 아테나가 병합 훈련을 했습니다. 플라잉 아테나는 문세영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했고, 마필이 끌고 가려는 힘도 좋고 마필 자체의 그 힘이 좋아요. 힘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뭐 연투를 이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라고 설명을 좀 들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18조 박대흥 조교사 마방입니다. 이번 주도 굉장히 많은 마필들이 훈련을 참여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좀 성적이 생각보다는 잘 따라주지 않았던 마방이었죠. 자, 근데 뭐 최강킨이라든지 뭐 도끼 블레이드 1군 경주에 나옵니다. 그 도끼 블레이드도 요번에 이제 새벽 훈련 시 강도 높은 병합 훈련을 소속조 마필인 피닉스 선가 했고, 건너편 주로까지도 길게 잘 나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근래 들어서는 이제 18조 마방에서 도끼 블레이드가 1군에서 한번 왕복꽃에 이어서 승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예, 그 밖에 뭐 최강킨도 상당히 직전 경주보다는 상태가 좋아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18조 마방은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도끼블레이드, 최강킨 두 마리 쪽에 좀 관심을 가져주실 필요가 있다. 그 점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1조 마방의 베스트 타임이라는 마필, 예, 새벽 훈련 시 송재철 기수가 첫찍까지 돼가면서 건너편 주로에서 아주 강하게 몰아쳐주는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경주 때보다 좀 조교를 좀 더 세게 그리고 좀 더 길게 가져가면서 컨디션 보강을 잘 해놨기 때문에 직전 경주에선 인기를 모으고 다소 좀 졸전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에는 분명히 다를 것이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22조, 23조 넘어가겠습니다. 24조는 자, 국산 육군 마필입니다. 마이티 N이라는 마필. 이 마필은 제가 계속해서 추적 중에 있는 마필인데 데뷔전을 지난번에 처음 치렀습니다. 근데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더라고요. 요번 새벽 훈련 시에도 외주로에서 강하게 관리사가 강도 높은 훈련을 했을 때 탄력은 직전 경주보다 훨씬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뭔가 빠릿해졌고 스피드감도 훨씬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24조 마방의 마이티 N이라는 마필은 좀 고배당으로 관심을 가져주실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들고, 25조 전송규 마방, 요 마방 같은 경우는 이제 TK 파이어가 요번에도 강도 높게 외주로 해서 강하게 조교를 하는 모습이었는데 컨디션은 훨씬 더 나아졌고요. 그리고 아스펜로스는 요번에 문세영 기수가 직접 훈련을 담당을 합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비록 뭐 인기 마필이겠지만은 한번 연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이라는 점을 강조 높게 설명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26조 마방에 간신 마필이 한두가 있습니다. 제가 예스 아이캔입니다. 다소 출전 공백기가 있는데요. 직전 대비해서 훈련의 강도를 대폭적으로 끌어올렸고, 뭐 채찍까지 대가면서 의욕 있게 조교를 했고, 말이 또 채찍을 댔을 때 순간적인 반응, 즉각적인 반응이 아주 눈에 좀 다 잘 들어와요. 전반적으로 마필의 상태를 또 상기해 본다라면은 직전보다 훨씬 더 좋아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자, 26조 마방 Yes I Can 요거를 좀 관심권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8조 최상식 마방입니다. 글로벌 영웅, 글로벌 선, 이런 마필들이 강도 높게 조교를 했는데 자, 마무리 훈련까지 보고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1조 강한민 마방, 직전 경주에서 좀 졸전을 펼쳤던 장산가드 그리고 탱크삭스가 있습니다. 장산가드는 다비드 기수가, 그리고 탱크삭스는 갈리사가 강도 높게 조교를 했는데 탱크삭스는 직전 대비 강도는 좀 다소 떨어진 이런 느낌을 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컨디션 자체는 전혀 하자가 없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의외로 좀 강도를 낮추니까 말의 상태가 더 나아진 느낌을 주고 있다. 그 점을 강조 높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최근에 성적이 너무 좋지가 않죠. 33조 서인석 조교사 마방 이번 주에 총강공입니다. 새벽 밴드를 소속조 동방의 홍가, 티지바로즈를 또 소속조 매직조이와 그리고 매직그레이스를 또 소속조 질주의 바다와 병합조교를 시행을 했는데 이번 주는 33조 마방을 무시하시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성적이 좀 안 나오곤 있지만 분명히 이번 주에는 좀 다른 모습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33조 서인성 마방을 저는 이번 주는 좀 관심 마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40조 마방은 마무리까지 확인이 필요하겠고요. 42조 이간우 마방입니다. 자, 불화산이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지난주죠. 지난주 훈련을 했을 때부터 계속 강도를 점차적으로 올리면서 의욕을 보여주는 이런 조교를 했습니다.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상태도 많이 올라와 있고 말이 뛰려고 하는 투지감도 그렇고 부드러워진 느낌도 들고, 요번에 소속조 마필인 티나와 병합훈련을 시행을 했는데 건너편 주로에서는 뭐 시원하게 때려잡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48조 이준철 마방 참 좋은 친구 윤태혁 트랙라이더가 조교를 지난주부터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컨디션은 나쁘지가 않고요. 그리고 49조 지용철 마방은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마필들의 훈련을 시행을 했는데 좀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마무리까지 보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50조 박지우 마방은 큐피드 세이브라는 마필, 큐피드 세이브인지 세이프인지는 제가 아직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이게 조판이 말이 이름이 5글자까지 나오기 때문에. 럭키 재산이라는 4구 마필과 병합을 했고, 예, 건너편 주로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걸음을 보여줬고, 뭐 물론 럭키 재산이 다소 잡고 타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은 직전 대비해서는 걸음이 많이 좋아진 느낌이라서 저는 50조의 큐피드 세이브라는 마필은 이번 경주 출전을 한다라면 관심거리 마필로 좀 체크가 필요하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2조 마방의 MJ 파워입니다. 요번에 42조 이간호 마방의 쿠레레크스와 병합훈련을 시행을 했고, 뭐 마필 자체가 역시 뭐 1군 마필답게 나름대로 빠릿한 느낌도 있고 스피드감도 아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MJ 파워가 충분히 요번 주 1군 경주에서 도전이 가능하다라는 점 좀 세게 언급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난번 999 폭탄 배당을 터뜨렸던 53조의 포텐셜 에너지, 상태는 유지 중에 있습니다. 직전 경주보다 나빠진 것도 없고 떨어진 것도 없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54조 마방은 뭐 전반적으로 강도 높은 훈련을 시행을 했지만 마무리까지 보고 역시 설명을 드려야 되겠고, 큐피드 가이는 원래 이제 강한 조교를 시행을 하지 않는 마필인데 이번에는 월요일부터 좀 강도 높은 조교를 유승환 기수가 시행을 했다라는 점을 좀 포인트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일 마지막 경주가 1군 경주입니다. 이스트제트가 59회 부담 중량을 확인을 하고서 조교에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번 주에 이스트제트는 출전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18조의 도끼블레이드, 뭐 54조의 54조의 큐피드가이 그리고 52조의 MJ 파워 등의 좀 승부가 아마 진검 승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예, 월요일 새벽 조교, 예, 오늘 모든 조교가 끝이 났고 이제 정리를 해드렸는데 좀 더 자세한 거는 제가 내일 화요일 아나짜리 방송에서 다시 정리를 해서 좋은 내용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번 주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월요일 좋은 하루 시작되시고 뭐 야외 나들이 가는 것도 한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내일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